이렇게 저렇게 먹어도 다 맛있지만 저는 이렇게 순정 조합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먹습니다.
We just clicked like a switch. I felt that such as losing time with you. I'm sick.
하비어터님의 하비스넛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 인스타나 유튜브 영상을 꾸준히 봐주셨던 분들이면은 한 번쯤은 보셨을 것 같은 이 하비스넛 이벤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게 진짜 너무 맛있거든요. 그래서 공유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진짜 먹고 맛있으면은 막 여기저기 막 약간 좋은 거 같이 해야 하는 성격이어가지고 엄청 얘기 많이 했던 제품이기도 한데 감사하게도 하비어터님이 이제 제 구독자분들, 팔로워분들도 드셔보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리고 싶다고 해가지고 무려 30분에게 하비스넛을 맛보실 수 있는 기회를 가지고 왔습니다. 저는 하비스넛을 보통은 사과에 많이 먹었었는데 사과에도 먹고 요거트에도 먹고 그냥도 먹고 약간 물에 섞어서 소스로도 만들어 먹었거든요. 근데 순정이 가장 맛있다. 다들 땅콩버터 많이 드시잖아요. 그거랑 비슷한 개념으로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땅콩이 아닌 아몬드로 만든 스프레드여가지고 제 기준? 훨씬 더 풍미가 좋고 맛이 진하다. 오늘 16일부터 19일까지 하비스넛을 드셔보시고 싶은 분들은 저요! 하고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무작위로 30분을 뽑아서 작성하실 수 있는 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일간 진행되고요. 20일에 DM을 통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진짜 한번 드셔보시면 저는 그냥 당연히 재구매로 이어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제가 앰버서더여서 받기도 했지만 제 돈으로도 꽤 많이 사 먹었거든요. 이벤트에 참여하실 때 무조건적인 필수사항은 아니지만 저랑 하비어터님을 팔로우 해주시면 더욱더 좋겠죠? 이벤트 참여 많이 해주세요. 안녕!